네, 안녕하세요. 함께배우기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주식 텔레그램 채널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날짜는 7월 13일이고 뭐 여러 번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 이제 요 주식 텔레그램 채널 여러분들 정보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텔레그램 설치와 사용 방법은 이게 네이버 들어가서 텔레그램 치시면 텔레그램 메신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하는 방법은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스마트폰에 하는 거, 여기가 PC용. 여기 PC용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왼쪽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 데스크톱 나오고 윈도우 X64 받기, 텔레그램 받기 있죠. 요거 눌러서 설치하시면 되겠고, 이게 혹시 PC나 이런 또 하는데 서투르신 분들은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이 영상 보여주시고, 예, 해달라고, 뭐 가족분이나 이렇게 도와달라고 친구분이나 이렇게 하시면 잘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 내용 보자마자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알려주실 겁니다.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이제 텔레그램 채널이 오른쪽에 뜨고 이렇게 각각의 채널들이 나와서 백화점 같죠? 이거 딱 누르면 이렇게 떠요. 하나 누르면 한쪽, 여기 대신증권 뭐 여기 누르면 이렇게 뜨고, 예, 각각의, 그리고 요 밑에 알림 끄기로 돼 있지만 여기에 보통 처음 들어가면 들어가기라고 나와요. 그럼 거기 딱 들어가기를 누르시면 내가 이제 여기 가입이 되는 거죠. 이 채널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전자공시 그러면 이 많은 채널을 내가 어떻게 하냐, 여기를 다 들어가야 되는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그 채널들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Awake라고요. 전자공시를 매일 실시간으로, 전자공시 모든 것이에요. 그래서 요거 있죠. t.me 이렇게 슬래시 있죠. 이렇게 나누기 표시 darthacking, 요거를 인터넷 주소창에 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네모난 빨간색 보이시죠? 네모난 빨간색 보이실 거예요. 저거에. 예. 저거를 이제 저기다 그대로 똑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치면 내가 텔레그램이 깔려 있어야 돼요. 깔려 있으면 이렇게 열기 누르시면 이 AWAKE 요 채널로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떠요, 순식간에. 그럼 요 밑에 들어가기라고 생길 거예요. 여기가 오른쪽 밑에. 그래서 이 들어가기 있죠? 제가 표시한 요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들어가고, 실적 시즌에 뭐 지금도 올라오지만 실적 시즌이든 뭐든 전자공시는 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팍팍팍팍 실시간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시 여기서 다 확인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집에 밤에 가서 제가 알아서 다 수작업도 하지만, 그러니까 장중에는 이렇게 올려준다, 네, 라고 보시면. 그래서 많은 이 텔레그램 채널이 Awake를 다 대부분 가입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가입하는 돈 내는 건 아니에요. 무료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보내주는 거를 이제 forwarding 한다 그러죠. 이제 이렇게, 예.
다시 한번 이제 자기 채널에 또 이제 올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AWAKE 요 채널은 필수고, 두 번째가 브레인앤바디 리서치, 주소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시고요. 요거 모르시면 이런 거 잘 활용 아시는 분들한테 꼭 좀 부탁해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출 데이터 그냥 다 보여줘요. 그 방대한 수출 데이터 있죠. 1일부터 10일, 10일부터 20일, 한 달 전체 이거를 예, 수출 데이터가 이제 발표되면 그냥 어떻게 보면 자동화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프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쫙 올려줍니다. 모든 데이터를. <laughs> 너무 많아요. 근데 아무튼 수출 데이터의 모든 것은 브레인앤바디 리서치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BRILLER는 한마디로 뷰티, 피부 미용 의료기기 화장품의 모든 것이에요. 여기 들어가시면 화장품의 뷰티의 인사이트를 다 얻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특히 굉장히 APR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도 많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실제로 APR 주가 진짜 많이 가기도 했죠. 네. 근데 그냥 뭐 그런 것들이 뭐 단지 뭐 좋아진다 이게 아니라 이제 근거가 명확한 거죠. 그래서 워낙 이 BRILLER 이분은 이쪽에서는 되게 유명하세요. 예, 뷰티의 모든 것 쪽에서 <laughs> 뷰티 쪽에서. 그래서 예, 특히 뭐 뷰티 쪽 공부하고 싶거나 정보 알고 싶으신 분은 BRILLER 이용하시면 되겠고, YM리서치도 정말 유명하죠. 여기가 찐 고수들의 모임이고요. 예, 그래서 이런 주소로 돼 있고 뭐 다양한 정보도 올려드리니까 진짜 실력자들 여기 다 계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조기주식회 공부방은 직장인분들이 하세요. 예, 그래서 여기 벤저민규, 리아몬과 학봉이 요 세 분이 블로그도 직접 다 하세요. <clears throat> 하시는데 거기서 이제 텔레그램 방을 또 따로 만드셔가지고 다양한 또 정보들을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여기도 어쨌든 찐 직장인 고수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에테르의 일본의 미국 리서치는 요건 뭐냐면 이제 그 일본과 미국의 주요 증권사 보고서들 되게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예, 직접 요약하셔가지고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미국, 일본 증권사 보고서 공부하고 싶다, 알고 싶다, 여기 가시면 돼요. 조금 이제 길죠, 여기 주소가. 예. 그래서 보자. 요 옆에 있는 주소가 여기, 요게 이제 원 주소고 제가 그대로 똑같이 쓴 겁니다. 오른쪽 크게 해서. 자, 그리고 선진짱이 워낙 유명하시고 지금 비공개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저번에 막 비공개로 한다고도 하셨는데 공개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선진짱님 뭐 너무 많이 설명드렸고, 여기 한국증권사 보고서는 여기 다 올려주시니까 <laughs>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브렐라 리서치 제2의 주식투자 교실은 <clears throat> 그 외국계 증권사 보고서 요약과 해설을 해줘요.
그래서 이게 제이스탁 클래스라는 이제 이름으로 돼 있는데, 외국 뭐 꼭 그것만 올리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그 외국의 시각 같은 걸 또 요약해 주시고 직접 해설도 해 주시니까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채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이제 눈이 좀 트여요. 더 넓어지는 거죠. 예. 그리고 요약하는 고객님도 잘하시죠. 이분은 정말 테마주, 예, 뭐 거의 테마주 정보에선 탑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주소는 이렇게 돼 있고, 요약하는 고객인데 정말 간결하게 막 하나짜리로 탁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많이 이렇게 하시고, 이벤트 있죠. 증시에 오늘 무슨 이벤트, 이런 중요한 이벤트들 있죠. 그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올려줍니다. 그래서 요약하는 고객님도 한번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 피카츄 아저씨는 전력기기의 대부입니다. <laughs> 이름 그대로 저 피카츄 있죠. 지지직. 예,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피카츄 아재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전력기기의 그냥 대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번 전력기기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 한번, 예, 잘 전달 받으시면 좋겠고, 재야의 고수들도 옛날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도 찐 재야의 고수고, 여긴 뭐 어느 업종 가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주제들, 뭐 외국, 뭐 미국 증시 얘기도 해주시고 하니까 뭐 여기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우산 XNNN의 아이디어, 좀 이름이 어렵죠. 근데 여기가 데이터로, 저도 여기 되게 잘 보고 있는데 정말 그 엑셀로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요. 차트 있죠. 예, 엑셀로 차트를 만들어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PBR, PER 이런 밴드 같은 거 뿐만 아니라 기업 이익 추정치 이런 거를 어떻게 다 수작업 하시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데이터로 투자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열정적인 두 명의 PB가 끊임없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하루를 정리해줘요. 하루를 정리하는 콘텐츠도 있어요. 예. 아, 오늘 이러이러한 뉴스들이 중요했다. 그런 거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의 아이디어도 많이 제공해 주시니까 한번 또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USSTOCKINSIDER는 저도 최근에 들어갔었는데, 아, 그냥 되게 그냥 미국에 있는 웬만한 정보를 다 올려요. 뭐 주식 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주식, 비트코인, 뭐 속보, 국제정치, 전쟁 막 이런 뉴스들 뭐 다양하게 올라오니까 웬만하면 이들을 막을 수 없고요. 밤만 되면 폭주하더라고요. 막 그냥 <laughs> 계속 올라와요. 밤에 미국장 열리니까. 그래서 해외 뉴스 속보 볼 때 정말 가장 빠르다. 예. 인사이더 트래킹. 그리고 IH 리서치도 예, 어떤 뉴스를 간결하게 해석해 주세요. 뼈 때리는 뉴스를 해석해 주십니다. 예, 간결하면서. <laughs> 그래서 예, 그 부분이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예, 기존 뉴스를 좀 간결하게 잘 해석해 준다. 그리고 요즘에 좀 제가 또 많이 보는 게 서화백의 그림놀이라고, 예, 그림놀이에요. 그 말 그대로 차트. 차트가 이런 뭐 일봉 차트 말고요. 예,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 있잖아요. 그걸 차트화한 거. 그런 겁니다. 외국계 증권사 보고서를 주로 요약해 주시고, 그 다음에 차트, 예, 정말 좀 중요한 차트들을 이렇게 캡처해 가지고 올려주시니까 그런 자료들을 어디서 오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예, 서화백의 그림놀이. 그리고 도널드 제이, 여기가 트럼프 관련된 내용은 제일 빠른 것 같긴 해요. 트럼프 대통령 소식을 듣고 싶다. 제일 빠르게. 그럼 여기입니다. 예, 거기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자기 SNS에 뭐 올리잖아요. 그럼 여기 그냥 바로 올려요. 예. 그래서 여기 미국과 관련한 대통령 얘기를 여기서 다 확인이 가능하다. 그래서 Got this TTF인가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 분 중에는 허재환, 예, 연구원님 뭐 아시죠? 차인표 닮으신. <laughs> 예, 그래서 약간 이제 차인표 비슷한데, 근데 그 이분이 올리시는 글은 거의 제갈공명급입니다. 예, 정말 잘 해석해 주시고 매일 하나씩 그 허재환 위원님이 자기만의 생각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서 한번 여기도, 예, 요게 공개돼 있으면 한번 보시면 되겠고, 트리플 아이도 이게 고품질의 주식 정보를 많이 직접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드니까 트리플 스탁도 한번, 예, 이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최광식 연구원님, 여기가 아마 10,000명 넘었으니 공개돼 있겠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 최고 조선 애널리스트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조선 방산의 대부시죠. 그래서 여기에도 한번 활용해서, 예, 내용들 올려주신 내용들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크는 역시 삼성증권이라는 이제 채널인데, 여기 이종욱 연구원님 만드신 거예요. 반도체 IT 담당하신. 예. 그래서 정말 성실하시고 이제 매주 목요일인가요? 금요일마다 항상 그 삼성증권에서도, 제가 뭐 다른 회사를 막 이렇게 하는 건 <laughs> 안 되지만 아무튼 이제 잘하시는 분은 잘하신다고 해야죠. 그래서 테크는 그 반도체 도움 저도 정말 많이 받았고, 예, 반도체와 IT에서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개인 투자분들 위해서 노력 많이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채널도 이제 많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채권 있죠. 금리나 채권은 김성수 연구원님이 되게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채권과 금리는, 예, 김성수 연구원님 여기 한번 들어가셔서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일 핫하신 분이죠. 장문준 연구원. 여기는 비공개인지 모르겠지만 원전, 건설 담당하신 분, 현대건설 발굴하신 분이잖아요. 네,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텔레그램 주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기자분 중에서 이제 강혜령 기자님 제일 유명하죠. 반도체 뉴스 이런 다양한 속보들 올려주시니까 서울경제신문의 이 강혜령 기자님 이 정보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이야기 by 제이슨, 여기도 국내 필수 뉴스나 아이디어 이런 것들 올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채널 통해서 그런 정보들도 또 받으시면 좋. 이름이 범고래네요. 범고래 맞죠? 네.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텔레그램 다 했고, 제가 뭐 따로 이거를 홍보하는 건 아닌데, 제가 너무나 고마운 채널이 진짜 버틀러예요. 여기 대표님하고도 이제 메일로 몇 번 주고받기도 했는데, 나중에 저희 채널에도 한번 모시기로 했어요. 네, 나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나중에 이제 영상 찍게 되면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시부터 재무제표, 지금은 유료로 됐어요. 옛날엔 무료였는데, 근데 유료가 맞다고 봐요. 저는 당연히 뭐 유료 해야죠. 이게 이런 이 가공된 데이터를 이 공짜가 어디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정말 노력하셨고, 몇 년 동안 공짜였잖아요, 무료로. 너무 고마웠는데 왜 유료화 안 하지? <laughs> 저 이제 그 생각을 했고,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유료화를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버틀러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게 너무 좋은 게 이게 시각, 예를 들면 동국제약 치면 이게 바뀌었어요. 이번에 업데이트 했어요. 너무 좋아요. 공시, 여기 누르면 공시. 그러니까 버틀러 들어가면요 다 볼 수 있어요. 공시, IR 자료, 예, 이런 것도 나오고, 뭐 전문가 분석, 여기 동국제약 밑에 최근에 얼마 전에 VIP 자산운용이 동국제약 지분 또 추가 취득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동국제약 주주예요, 오랫동안. 매일 들어가요, 버틀러. 들어가서 봐요. 여기 뭐 뉴스 나온 거 있나 여기서 보면 되거든요. 예, 너무 좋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게 참 자산이잖아요. 이렇게 시각하는 거. 그래서 추세를 알 수 있죠. 아, 동국제약 매출 정말 성장하는구나. 주가 왜 안 갈까? <laughs> 이 고민이죠. 주가 안 가는 건 이익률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익률이 정체돼 있으니까. 이익이 성장을 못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익도 역대 최고 찍을 것 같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번 분기에 500억 벌었네만 하면 이게 도대체 많이 번 건지 적게 번 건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딱 그래프를 보면, 지금 역대 최고인데? 지금 왜 이렇게 못 벌었지? 500억인데 옛날에 막 2천억씩 벌던 회사예요. 그러면 이게 많이 번 게 아니죠. 근데 그거를 여기 들어가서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버틀러 사이트 뭐 지금은 좀 유료니까 돈을 내셔야 되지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저는 지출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우리 보통 기업들이 자본 지출하는 것처럼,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AI 하려고 자본 지출, CAPEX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이제 버틀러 같은 사이트에도 뭐 자본 지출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또 광고가 될 수도 <laughs> 있는데, 예, 그냥 저는 제가 사심 없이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제가 너무 이 버틀러 보면서 기업 분석하는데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예, 지금도 매일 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회사 <laughs> 저번에 코스피 3000이라 그랬는데, 아, 이재명 대통령이 5000 얘기하셨으니까 제목을 5000으로 바꿔봤습니다. 이제 3000은 넘었잖아요. 그럼 3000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코스피 5000이 올진 저도 모르지만 저희 투원투게더랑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팀에서 하는 거예요. 하는 거고, 이제 여기 저희 MTS 위주입니다. MTS 저희 반드시 저희 그 LS증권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LS증권의 그 MTS를 이용하시거나 WTS 이용하시면 이제 거기 들어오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고, 이거 MTS 기준으로 화면 처음에 이렇게 딱 뜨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라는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기로 넘어가요. 중간에 요게 투원투게더 화면이에요. 이제 제가 좀 짧게 자른 거고, 여기 푸시 누르면 저희가 어떤 그 이렇게 콘텐츠 만들 때마다 이제 푸시를 올려드립니다. 예, 보내드리고, 그리고 해외 뭐 미국 시장, 현재 우리나라 주요 뉴스나 시장, 종목 관련된 거, 그냥 보고서, 예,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 이런 것들도 좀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 배우기도 있어요. 예. 그래서 검색에 들어오셔가지고 옛날에 염승환 이사가 연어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거 뭐지 이제 찾고 싶으시면 연어를 딱 클릭하시면 진짜 이렇게 뜨죠. 새로운 보톡스라 불리는 PN, 예, 이렇게 polynucleotide. 이거 옛날에 3월 31일 날 이건데, 여기에 이제 파마리서치랑 APR이 들어가 있었죠. value chain. 이렇게 저희가 파이낸셜 타임즈 기사를 카드 뉴스로 완전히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보기 너무 편하시게 바꿔드려요. 중요한 거를 정말 보기 쉽게. 저희의 목표는 그거예요. 쉽게, 예, 그리고 간편하게 보실 수 있게. 여러분이 저거를 또 일일이 찾아가지고 파이낸셜 타임즈 들어가야 되고, 파이낸셜 타임즈 들어가면 또 결제도 해야 되고 복잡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중요한 것들을 딱 일목요연하게. 그리고 이런 파이낸셜 타임즈에는 이런 value chain이 없어요. 그죠? 이거를 찾는 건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우리 투자자의 몫인데 그런 것들까지 value chain을 딱 달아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에 하고 있는 게, 저희가 저번에 에너지 고속도로도 한번 이 카드 뉴스로 올려드렸는데 음성 해설 듣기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거를 밑에 여기 보이시죠? 음성 해설. 요걸 클릭하시면 구글로 넘어가요. 그래서 구글 로그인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요 그 컨텐츠에 대한 해설을 다 드릴 수 있어요. AI가 만들어준 겁니다. 예. AI 남자 여자가 서로 대담을 해요. 팟캐스트처럼. 그런 세상이에요, 지금 <laughs> 세상이. 그렇게 하니까 요 투원투게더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한 20분 가까이 좀 이제 되는 시간 동안 또 새로운 정보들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게 업데이트 해드렸으니까 이번 주말에 한번 또 텔레그램 한번 이렇게 세팅하셔가지고, 아, 이런 정보들을, 아, 염승환 이사도 이런 정보를 받고 있구나, 예, 라고 좀 생각하시고, 예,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주에 또 좋은 자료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이 복리로 쌓이는 투자정보, 믿음 가는 투자정보 파트너 투원투게더 오픈. 투원투게더란 LS증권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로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모든 투자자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기 위한 투자정보 컨텐츠 서비스입니다. 투원투게더는 투원 HTS, 투원 MTS, 사용하는 매체 어디에서나 접속이 가능합니다. 투원투게더 어떤 컨텐츠를 제공할까요? 해외 이슈는 미국 시장 마감 시황, 해외 수급, 해외 증시 일정, 해외 뉴스 등 주식시장 흐름 파악을 위한 해외 시황과 이슈들을 알려드립니다. 시장 읽기는 주요 뉴스 요약, 뉴스 해설, 뉴스 연계 종목 등 주요 뉴스에 대한 빠른 요약과 관련 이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종목톡톡은 수급 특징주에 대한 분석과 투자 아이디어, 실적 속보 등 종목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보고서장은 리서치센터에서 발행하는 보고서, 모닝미팅, 공시, 그리고 증권사별 종목에 대한 요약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 배우기는 함께 배우기, 투자 상식 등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전문 지식과 투자 칼럼 및 자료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투원투게더와 함께 성공 투자를 만들어 보세요.